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강북구 미아동에 나와 있습니다. 4호선 미아역 도보 5분 거리에 있고요. 13층으로 시공된 단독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실사용 평수 22평에 방 3개가 있는 현장입니다. 실입주금 1억 정도 필요한 현장이고요. 미아역에서 저렴한 아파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의 폭 3m 20이 나오고 있습니다. 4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고요. 층고는 2m 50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뷰가 상당히 좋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식탁 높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무릎이 들어가게끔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식사하시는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인덕션 3구 쿡탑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냉장고 2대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을 들어오시면 오른편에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베이지 계통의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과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3m 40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열환자 장롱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안방에 화장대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좁긴 한데 안방에서 샤워할 수 있는 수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데요. 3m 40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인분이 충분히 이용 가능한 두 번째 방입니다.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갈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은데요. 3m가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갈 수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성인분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3m가 나오고 있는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미아역 인근에서 저렴한 신축 아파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립니다. 단독 아파트 현장이고요. 실사용 면적 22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입주금 1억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이고요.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